에펙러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에펙러입니다. 오늘은 AI를 활용해서 애프터 이펙트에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챗GPT 무료 버전을 사용해서 진행해 볼게요. 구글 아이디 하나 있으면 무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러 가지 폰트를 사용해서 작업했는데 폰트들을 전부 나눔 고딕으로 바꿔달라는 수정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럴 때 AI를 활용해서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챗GPT에게 도움을 요청하겠습니다. 애프터 이펙트에서 모든 comp에 있는 폰트를 전부 특정 폰트로 바꿔주는 스크립트 만들어줘. 잠시 기다려주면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알려주고 스크립트도 알아서 잘 짜줍니다. 완성된 스크립트를 모두 선택해서 복사해줍니다. 왼쪽에 보면 JSX 파일로 저장하라고 되어 있죠. 우선 메모장을 하나 만들어주고 여기에 내용을 붙여 넣어 줄게요. 주석 부분을 읽어보면 폰트명을 입력하라는 곳이 나오는데요. 나눔 고딕을 찾아줍니다. 만약 한글로 되어 있다면 여기 옵션을 눌러서 Show Font Names in English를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폰트 이름 복사해주고 Arial 대신 나눔 고딕을 붙여 넣어 줄게요. 그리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주고 change1.jsx를 적어줍니다. 이때 파일 형식을 모든 파일로 바꿔줘야 합니다. 저장 눌러주고 폴더 확인해보면 이렇게 애프터 이펙트에서 사용 가능한 스크립트 파일이 생겨납니다. 애프터 이펙트로 돌아와서 파일, 스크립트, Run Script File을 눌러주고 Change 1을 선택해주면 이렇게 모든 폰트가 나눔 고딕으로 바뀌게 됩니다. 상황에 따라 선택한 comp에서만 바뀌도록도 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특정 폰트만 변경하는 스크립트를 짜볼게요. 위에 3개 텍스트를 선택해서 배달의 민족 도현체로 바꿔놓겠습니다. 폰트 속성이 regular가 아니고 여러 개인 경우 이름 뒤에 붙여줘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폰트는 그냥 하나네요. 챗GPT로 돌아가서 다시 도움 요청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특정 폰트를 특정 폰트로 변환하는 스크립트 만들어줘 라고 적고 기다려보면 이렇게 또 새로운 스크립트를 짜줍니다. 이걸 복사해주고 아까 메모장에 붙여넣기 해주겠습니다.
설명을 읽어보면 여기에 기존 폰트를 적으라고 되어 있죠. 배민 도연체를 복사해줍니다. 기존 폰트에 붙여 넣어주면 되는데 이때 공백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빈칸은 지워줄게요. 그리고 변경할 폰트는 나눔 고딕으로 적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주고 파일 형식은 모든 파일로 바꾸고 change2.jsx로 저장해 주겠습니다. 폴더에 스크립트 파일이 만들어졌네요. 에펙에서 스크립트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특정 폰트만 바꿔주는 스크립트도 완성입니다. 이번에는 이런 수정이 왔다고 가정해 볼게요. 텍스트들이 너무 작아서 눈에 잘 안 들어와요. 20%만 키워주세요. 이럴 경우 텍스트가 여러 개면 수정하기 힘들 텐데 AI를 활용해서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시 챗GPT로 돌아와서 새로 명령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모든 텍스트의 크기를 120%로 조정하는 스크립트 만들어줘. 마찬가지로 잠시 기다려주고 나온 스크립트를 모두 선택해서 복사해줍니다. 메모장에 내용 붙여 넣어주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파일 형식은 모든 파일, 이름은 size1.jsx로 저장해 주겠습니다. 생겨난 이 스크립트를 에펙에서 실행해 볼게요. Run script file 눌러주고 size1을 골라 실행해주면 이렇게 모든 텍스트가 120%로 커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어떤가요? AI를 활용한 애프터이펙트 활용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 밖에도 다양한 방식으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만약 스크립트에서 에러가 난다면 AI에게 에러 나는 부분을 설명해서 다시 짜달라고 하면 수정해서 짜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사용해보세요.